자, 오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도록 할게요. 허나 디딤 책이라도 껴놔. 안 갖고 왔어?
책이 없니?
디딤돌 있잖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지금 선생님이 설명해 주는 거는 요렇게 구하는 게 아니야. 근데 이렇게 유도해 내는 거야. 직선이 있어. 뭐 y는 2x 플러스 5가 있다 쳐.
네.
점이 있어. 1,1이 있어.
네.
요 사이에 거리가 열나 많겠지만 거리라고 하는 거는 뭐야? 제일 짧은 수직인 선 얘를 거리라고 하는 거지.
네.
됐니? 얘를 구하는 방법은 일단 요 직선과 수직이죠.
네.
그럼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x일 거야.
네.
정점 1 지나지. 1,1 마일 마일하면 뿔1. 됐니? 그럼 y는 마이너스 2분의 1x에 플러스 2분의 3 되죠.
네.
요거랑 요거의 교점
음.
는 2분의 1x 플 2분의 3 넘어가서 2분의 5x는 2분의 마칠?
7. 네. 맞지.
마칠?
네.
그래서 예점은 마이너스 5분의 2. 숫자 더럽네. 5분의 7 콤마 뭐 나와?
어, 네.
선생님 지어낸 문제라서 문제가 거실게요. 14불 5분의 25 5분의 21
아, 어,
10 아니다 11
어,
그치?
어,
그거를 피타고라스에서 거리를 구하는 거야. 어때? 사람이 할 일이 아니지?
네.
근데 지금 유도를 어떻게 했어요? 얘랑 수직이면서 거리를 물어봤기 때문에 식은 어떻게 쓰냐면은 식을 아까 요 식을 뭐 일반형으로 바꿔. Ax by 플러스 c는 0으로 바꿔서 요 점 사이의 거리는 d 루트 계수제곱
A 제곱
b제곱에다가 절대값 여기 숫자 집어넣은 거 xy의 숫자 집어넣은 거 ax1이라고 표현하거든. By1 플러스 c 절대값 한 거. 거리이기 때문에 절대값이 나와요. 양수가 나와야 돼서. 거리식은 외워야 돼요. 선생님 뭐뭐 외우라고 했지? 고1 거 중에?
곱셈 공식.
곱셈 공식.
얘 처음이야 이제.
예.
이게 끝이야. 이 정도는 외워줘야 되고 요거 연습 좀 할게. 그러면 만약에 2x 뿔 5, 아, 숫자 좀 깔끔하게 합시다. 3x 마 4y 플러스 1은 0이랑 0,0 사이의 거리. 자, 거리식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직선 쓰고 거리 쓰고 직선을 뭐 예쁘게 그린다 해도 증가함수 요렇게지.
네.
그치, 이쁘게 그린다 해도 이렇게야. 그래서 여기 뭐 수벌 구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거리 D는 루트 A제곱 얘제곱. 선생님 식이 자연스럽게 외워지려면은 처음 연산할 때 암산 가능한 거 알지만 이렇게 좀 퓨어하게 써야 된다고 했죠. 절대값 x에다가 0 집어넣어 0, 얘도 0 플러스 1 절대값 닫고 하면 5분의 1 이렇게 나와요.
오호. 이야.
자, 거리식 좀 익숙하게 선생님이 초반에 쓸 때 식을 퓨어하게 쓸게요. 요렇게 사실 봐도 뭐가 뭔지 몰라. 이걸 숫자로 연습을 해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식 외울 때도 막 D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런 식 것분에 이런 것 말고 그냥 위치 느낌으로 외우는 게 좋아요. 감각적으로다가. 한 번만 연습해 볼게. 검은색으로 할까? 오늘은 검은색이 땡기네. 마음이 다크해. 주차 빌런을 만나서.
아, 아까 썰 못 들었지.
듣지 마, 넌 이제. 얘 해볼게. 선생님 열받은 썰. 제곱, 제곱, 루트 2제곱, 1제곱에 절대값 x에다가 마일,
마이
마이 였다가 4 뿔 1 그대로 절대값 닫고 그러면 루트 5분의
5
네.
5 약분 바로 됩니까?
5 루트 5.
그치. 이렇게 이제 구하시면 돼요. 요게 이제 소단원이잖아. 너네는 하루에 보통 소단원 하나씩 나가고 있잖아. 월수금 소단원 두 개씩 나가고 있거든. 벌써 진도 잡혔어.
맞아.
사람인가?
벌써 진도 안 잡혔어. 그래서 아무튼 우리 천천히 나가도록 합시다. 그래도 우리 형록이 좀 방학하면 축푸 줄게. 축푸.
중국이 월수금으로 안 가네.
축구요?
형록이 월수금 갈래? 아 진짜 선생님 지금 몇 달째 대시야? 반년째 대시하는 것 같은데.
평로이까지 가면은
아 나 진짜 반년 꼬셔서 안 넘어가는 남자 형록이가 처음이네 진짜.
민준이
아 민준이 다 넘어왔어. 봐라, 민준이 별로 안 밀렸. 아 유튜브 보는 거 아니야? 민준이 별로 안 밀렸는데 이따 올걸?
너랑
나 좋아서. <laughs> 얘 볼게요. 거리가 D다. 이제 응용이 되는 거지. 앞에는 연산 페이지고 표준형으로 나와 있으면 안 돼요. 표준형으로 나와 있으면 안 되고 일반형으로 정리를 해줘야 돼. 4 곱해서 y 넘길 거야. 됐니?
네.
정신 차려. 밥을 먹어야 머리 쓰지. 그럼 3x 4y 2k는 0하고
마이너스 4y 플러스 2k
아,
2,3 사이에 거리가 2다. 자, 문제를 수식으로 정리한 거야. 한글 나온 거를. 루트
9분의
계수제곱 맞아. 3제곱 4제곱 절대값 6 3 넣고
6 마이너스
마이너스
12 2k 하면은 여기서 이제 좀 암산을 이렇게 식 퓨어하게 쓰는 이유는 기억이 오래 남으라고 쓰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암산해도 돼요.
12 플러스
분모가 5되지.
네.
넘어가면 10되지.
10,
절대값이 10이 나오는 거지. 그럼 그 값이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 절대값이 10이 나오는 수 뭐야?
마이너스 10
10 또는 마10. 그치. 그때 K는 마이 또는
마이너스 또 I 또는 8.
8.
8. 이렇게 두 개가 돼요. 왜 두 개가 되는 거냐면 2,3이랑 어떤 기울기가 정해진 식이 있어. 휴 이렇게 있어. 맞지? 그럼 거리가 위로 2일 수도 있고 아래로 2일 수도 있기 때문에 식이 두 개가 나오게 되는 거야. 맞니? 이게 가끔 식이 하나가 나올 때가 있다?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야? 좌표를 예쁘게 그려서 다른 거를 확인해 봐야 돼. 이렇게 두 개씩 나와 원래. 알겠지? 우리 허니 지금 자다 와서 지금 전혀 머리통이 안 돌아가고 있죠. 맹 하다 지금 꿈인지 생신지.
허니 목소리가 잠겼어.
응.
무슨 문제?
수직인 건 무슨 상관이에요?
그래요. 허니가 질문했으니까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얘 수직이고, 자 수직이다. 기울기의 곱이 뭐다?
1 0 마 1?
마 1.
어,
기울기 정리해서 봐봐. 기울기를 정리해서 표준형으로 써서 수직인 거 쓰고 다시 일반형으로 하면은 몇 단계야? 4단계지.
네.
개귀찮지. 바로 구하는 방법. 계수가 3, 4니까 4x, 3y 박아버려. 받고 여기 부호 똑같지? 하나 마이너스 쳐주면 바로 수직인 선. 이렇게 돼요. 자, 무식하면 뭐 하면 돼? 응, 얘 기울기는 y는 3분의 4x 어쩌고니까 얘 수직이니까 y는 4분의 3x 어쩌고니까 얘를 이항해서 정리하겠다. 이렇게 돼.
선생님이 항상 말하지, 수학은 무식해도 풀 수는 있으나 그냥 손발이 고생할 뿐이야. 자, 이렇게 바꾸는 팁 같은 거 잘 배우시고요. 얘랑 원점이랑 거리가 1이다.
네.
루트 계수제곱
10, 3,
계수제곱 절대값 0, 0, K 절대값.
0, 0, K. 예.
그 다음에 이제 연산은 셀프긴 하지만 5 넘어가고요. 그럼 K는 뿔마 5 나와.
뿔마오.
그럼 이 뿔마 5를 넣어서 X 두 개를 쓰던 또는 3y 마 5는 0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쓰시면 돼요. 가끔 가다가 재수없게 하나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만약에 아이고, 원을 그리면 안 되지. 이렇게 축에 평행한 방정식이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그래서 그렇거든. 아니, 나중에 이거 나오면 알려줄게. 그다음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게. 자, 평행한 두 직선은 거리가 또 어차피 똑같아. 맞지?
네.
정점 잡을 수 있는 거 하나를 잡는 거야. 여기서 정점 잡을 수 있는 식이 누구야?
2, 네.
얘지. 편한 걸로 잡아요. 정점은 그냥 변태들은 뭐 2분의 1 콤마 이렇게 할 수 있어. <laughs> 변태들은 그래. 근데 뭐가 편해 보여?
0,
선생님 0,5가 제일 편해 보여.
네.
괜찮아? 2분의 1 하고 싶니?
아니요.
<laughs> 여기 정점 0,5 잡을게요.
굳이?
얘랑 얘 사이의 거리가 얘다. 그럼 문제 똑같아지지?
네. 어.
2루트 5는 루트 계수제곱, 계수제곱, 절대값 0 넣어서 없어졌고 마오 뿔 K.
마이너스 마, 어, K.
연산은 셀프로 하시면 되고 좀 빨리 할게요. 이게 얼마? 루트 5 넘어가서
2,
10.
10,
옳지. 절대값이 10이 나와. 마오뿔 K가 뭐가 나와? 10 또는 마10이 나와.
마이너스
그럼 K는 15 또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오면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쁘지 않죠? 거리식 달달달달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절대값 a x1 prime 이렇게 외우지 말라고.
네.
자, 삼각형 넓이가
어, 뭐야 저거.
내가 우와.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아, 안 들어봤어. 자취 번.
원방에서도 자취 방정식이 나오고 여기에서 자취 방정식 나오는데 선생님이 자취 방정식은 워낙 많은 애들이 되게 많이 어려워해. 항상 한 가지 방법으로 무조건 조져줄 테니까 그걸로 풀어.
네.
알았지? 자, 삼각형 높이 구하는 게 이제 거리 구하는 거에 약간 꽃이라고 봐도 돼요. 삼각형이 원래 초딩 때는 이렇게 밑변, 높이 무조건 나와야 되지.
네.
무조건 나와야 되지, 초딩 때. 그 중딩 때는 가끔, 이거 초딩 때는 밑변하고 높이가 반드시 나와야 구할 수 있고, 중딩 때는 막 내심 반지름 나와도 구할 수 있어. 2분의 1, R, 둘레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 3-2에서는 여기서는 이제 R이 나왔을 때 구할 수 있고, 3-2에서는 한 변과 한 변과 끼인 각이 나오면 2분의 1 AB 사인 세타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요.
음. 아,
우리 3-1 안 배워서 모르겠지만.
네.
근데 고등학교 때에서는 초딩, 중딩, 고딩 때에서는 점 3개만 알아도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우와.
자, 작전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ABC가 있으면 어디를 밑변으로 잡던지 상관없어. 숫자가 더럽게 나와도 어차피 높이 구하면 소거가 돼. 밑변은 자기 마음대로 잡으면 돼. 밑변을 어디 잡을지 정하고 나는 밑변을 BC로 잡았다 하면은 BC 길이 구해야 되지.
네. 네.
밑변. 그 다음에 A에서 BC까지의 거리가 높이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BC의 식을 구해야 돼. BC의 식을 구해서 A까지 거리 요거 한 게 높이가 돼. 그럼 연산 몇 번 해야 돼? 길이 구하고 식 구하고 A까지 거리 구하면 밑변 높이 2분의 1 이렇게 나와요. 방법 보이나요? 자, 그래서 여기 예제에서는 지금 밑변을 선분 예로 잡았지만 우리는 그럼 다른 걸로 이렇게 그림 예쁘게 그릴 필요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요. 자, 그럼 우리는 밑변을 뭘로 잡아볼래?
C, A, C,
BC 잡았으니까 다른 걸로 잡아보자.
A, C.
AC, AC, B.
네. A, C. O, A, C. A, C.
그렇지만 당장 숫자가 조금 더럽게 나올 수는 있어요. C가 1, 마사, B가 마3, 2.
네.
자, 요렇게 잡았다.
자, 일단 BC, AC식 구할게요. AC 거리 구할게요. 거리는 루트 빼서 제곱에
2 마이너스 1 81
81이니까 루트 82.
80.
여기에서 루트 빼내지 않아도 돼. 어차피 높이랑 소거돼. 100%. 그 다음에 AC 식 구할게요. 자, 식 구하는 방법 뭐야?
네.
일단 기울기 구한다야. 맞니?
네.
기울기 얼마?
1 감소해.
9.
9.
9야?
네.
그러면은 기울기 9니까 y는 9x 정점 빼서, 맞니?
1 2로
으로 해서 전개해서 얘까지 넘겨서 일반형 만들어야 되지. AC 식이 뭐가 돼 그러면?
9x y
9x 마이너스 y
9x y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0.
13은 0. AC에서 일단 1번, 2번, 3번. AC와 B의 거리, 이게 높이가 되는 거지.
네.
루트 9제곱 1제곱 절대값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7에 마이너스 2에 마 13 하면은 루트 82에
80 마이너스 42 4, 그러니까 42.
42야. 선생님 유리화할 필요도 없고 뭐 빼낼 필요도 없다고 얘기했어.
네.
그 이유가 보기랑 다르게 연산을 하긴 해서 숫자가 더럽게 나올지언정 밑변 높이 2분의 1 하면 100% 소거된다고 했잖아.
와.
이렇게 이제 구하시는 거예요.
네.
어디를 밑변으로 잡던지 그거는 뭐야? 자유야.
네.
연습 문제에서 이거는 하나 더, 이걸 풀어줘야 되나? 얘 넓이를 한 번 더 구할까? 이 원점하고 넓이 구하는 식이 나왔는데 역시나 이거는 뭐 그냥 따로 외우지 말고 그냥 그 우리 넓이 구하는 방법 있지?
네.
그 방법대로 할 거야. 굳이 여러 가지 풀이를 배워놓을 필요는 없어요. 여러 가지 풀이를 배울 시간에 그 앞에 그냥 일반적으로 넓이 구하는 식을 많이 연습해서 빨라지는 게 나아. 원점과 얘에 대해서 삼각형 OBC의 넓이를 구하시오. 밑면을 뭘로 잡을지 먼저 마음속으로 정해야 돼.
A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주는 게 좋아. 뭘로 잡을 거야? 밑변을 뭘로 잡을 거야?
5B
A
AB? 그래, AB 잡아. 5, 마 3, 5, B가 1, 마 3. 자, 그럼 1번 BC 길이 구하기, AB 길이 구하기. 구하세요.
루트 12 S 루트 80.
루트
80.
80, 16에 64. 아니죠. 루트 80?
네.
빼낼 필요 딱히 없고요. A, B, C 구하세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Y는 마이너스 2x?
네.
그러면 2x 플 y는 0?
네.
됐어? 그 다음에 이제 3번 A, B랑 O의 거리. 이게 높이인 거지. 루트
루트 4.
4뿔 1분의 0,0이니까 0?
0.
안 나올 텐데.
4.
식을 잘못 구했나 확인해 보세요.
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Y는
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정리하면은 2x 뿔 y 뿔 1은 0. 그럼 거리 다시 루트 4 뿔 1분의 절대값 1 해서 루트 5분의 1. 됐지? 그럼 넓이는
5분의
루트 5분의 1, 루트 80, 2분의 1. 요렇게 약분하면 얼마?
4.
루트 16, 4, 또 약분하면 2. 천천히 구하시면 돼요. 식을 하나 더 요런 식을 또 외우는 것보다는 그게 나아요.
네.
아셨죠? 헌이가 좀 빨리 가야 되니까 자취의 방정식을 좀 할게요. 자취의 방정식은 한 번 배웠을 때 막힐 수 있어. 두 번, 세 번 배울 때 보완하고 채우고 하는 거야. 자취의 방정식은 구하고자 하는 식 자체를 x prime, y prime 잡을 거야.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상황이 어떤 그림이냐면은 직선 두 개가 있어. 그럼 각이등분을 한 이 선, 이 점이 지나는 자취를 물어본 거지. 근데 선생님 요렇게도 되지 않나요? 당연히 하나, 두 개 나와요. 그 두 개 사이는 뭐? 수직이야. 그치? 자취의 방정식은 지금 뭘 구할 거냐면 이 여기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지. 그치? 요 선과 요 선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 X prime, Y prime 잡을 거고 얘와 얘에서 같은 거리의 점을 x prime, y prime 잡을 거야. Prime 잡긴 할 건데 자기가 이제 이게 내가 쓴 그 자취 xy랑 얘랑 구분이 되면은 요거 그냥 xy로 잡아도 되긴 하거든. 근데 구분이 안 되니까 x prime, y prime 잡을게. 그 얘기는 이 점과 이 직선과 거리랑 얘랑 얘의 거리가 같다. 이 말이지. 이거랑 첫 번째 거의 거리 볼게. 거리 얼마 나와? 루트 5 바로 해도 되나요? 5분의 절대값 2x prime y prime 마 1 절대값. 2번과의 절대값 거리 루트 5분의 절대값
X prime
x prime 2y prime 마 1 이렇게 나와.
2y 마이너스 1. 네.
5 날라가고 절대값 두 개가 같다는 얘기는 하나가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네. 네.
얘는 지금 무슨 말이냐면 2x prime 양양일 때가 있고
마마.
양양일 때가 있고 또는 마마는 아니지. 양마. 하나 양수로 잡아. 마 x prime 2y prime 끄립. 요거를 정리를 하는 거야. 정리할 때는 앞에 계수가 양수가 되게. 첫 번째 거 정리하면 뭐 돼?
X prime 마 3y.
x 마 3y는 0 하나. 두 번째 거는 3x 플 y 마 2는 0 하나. 어때? 두 개 수직이지? 검산.
에?
수직인 거 검산.
어.
되지? 얘도 가끔 재수없게 하나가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은 약 이런 거야. 둘 중에 하나가 이렇게 축에 평행한 선이야. 그러니까 여기 각을 2등분 했어. 2등분 했는데 이렇게 2등분 했는데 얘가 뭐 x는 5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잖아. 그럼 여기에서 하나가 안 나올 거야. 그런 경우에는 그림 그려서 보란 얘기예요. 보이죠? 자취의 방정식 후딱 하나만 더 하고 세 번째에서 봐줄게.
허니 화이팅.
허니
답 좀. 어? 답 좀. 어떤 거? 시험? 아, 시험 답 다 까먹었어.
2, 3, 4, 4 2, 3, 4, 4, 1, 5, 4.
왜?
구라야.
<laughs>
쌤이 더
이루는 각이등분 선 중에서 각이등분선까지 구하고 그 중에 기울기가 음수인 거 잡으면 돼요. 각이등분은 다시 두 선에서 각이등분이니까 요렇게 합동이니까 거리가 같은 거야. 맞지? 그 거리가 같은 점들을 계속 찍으면 직선이 되는 이 점을 x', y' 잡고 여기 거리 루트 뭐 분의 절대값 x' 3y' 4는 얘 거리 얘도 루트 10. 자, 100% 소거되죠. 3x'
Y
2y 따라하지 마. <laughs> y' 마 2 날라가고 양양일 때 양음일 때
플러스
요렇게 두 개인데, 자, x 앞에 계수가 양수 나오게끔 이항할 거야. 그럼 얘 오른쪽으로 넘기는 게 낫지? 2x prime 2y prime 마이너스 6은 0인데 약분이 되면 약분.
2x 플러스 마이너스
가장 간단한 정수로 나타내줘야 돼요. 뭘로 써야 돼요?
플러스 y
x뿔 y마 3은 0 하나. 자, 밑에는 이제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4x
4x prime 4y prime 플러스 2는 0.
마사 플러스
prime 띄고 2 나눌게. 2x
아, 2y 플러스 1은
2y 1은 0. 기울기 수직인 거 확인했고 둘 중에 기울기가 음수인 거 누구야?
음수인 거 x 2x. 아, 그렇네.
요거를 골라주시면 돼요. 됐죠? 자, 직선의 방정식은 직선의 방정식이란다. 거리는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까지 역시나 연습 문제와 디딤돌을 풀어오셔야 되고요. 그럼 이만 끝!